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할 삼 대 절기 중 하나인 유월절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월절의 유래와 유월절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 소개하고 있습니다. 유월절은 무교절을 포함하는 절기로서 이스라엘이 애굽에서의 노예 생활에서 벗어난 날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일 절에서 언급하고 있듯이 이 날은 아빕월에 지켜지고 있는데 아빕월을 어린 보리 이삭을 베기 시작한 달이기도 합니다. 농경사회로 이루어졌던 당시에 어린 보리 이삭을 베기 시작하는 시기는 삼월에서 사월경이었는데 이 시기를 이스라엘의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는 정월로 정해서 애굽에서 종살이했던 삶을 끝내고 해방되는 것을 기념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새로 태어난 것을 의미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구원해 주셨습니까? 모세를 통해 애굽의 열 가지 재앙을 나타내셨고 열 번째 재앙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 열 번째 재앙은 애굽에 처음 난 것들을 심판하는 사건이었습니다. 애굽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의 심판을 피해갈 수 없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문설주와 문인방에 바른 어린 양의 피를 통해 그 심판을 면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을 기념하기 위한 절기가 바로 유월절이고 이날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한 날이기도 했습니다. 때문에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것을 기념하고 기억하게 하기 위해 유대인들이 달력에 시작하는, 유대인들이 달력이 시작하는 정월에 유월절을 첫 절기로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유대인의 삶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되었고 하나님의 택함받은 백성이라는 사실을 알려주기 위함이기도 합니다. 계속해서 모세는 유월절을 어떻게 드려야 하는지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이 택하신 곳에서 유월절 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오늘 본문과 동일한 내용을 다루고 있는 출애굽기 십이 장에서는 출애굽 당시 최초의 유월절을, 유월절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각자 집에서 어린 양을 잡아 피를 뿌리고 그 고기를 먹게 함으로 유월절을 지키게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각 성에서 드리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드리도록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차이점을 나타내는 이유는 출애굽 당시에는 공동성전, 성전이 없었기 때문에 각자 집에서 드리도록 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광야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에 정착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정하신 중앙 성소에서 짐승을 잡고 유월절 제사를 드리는 것이 가능해질 것이고, 따라서 전 이스라엘 백성이 민족적으로 다 함께 모여 유월절 제사를 드리는 것이 가능해지게 됩니다. 이렇게 한 곳에 모여 유월절을 기념하고 예식할, 예식을 진행할 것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유대민족 공동체의 결속을 다지기 위한 것인 동시에 그들의 신앙의 순수성을 보존하기 위한 것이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알도록 하고 그 은혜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기 위한 방편이기도 했습니다. 이런 유월절에 지켜야 할 음식의 규례가 있는데, 유월절에는 유교병을 먹지 않고 칠 일 동안 무교병, 곧 고난의 떡을 먹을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유교병은 누룩이 있는 떡을 가리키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급하게 나와야 했기 때문에 누룩을 넣을 여유가 없었습니다. 때문에 유교병이 아닌 누룩을 넣지 않은 무교병을 먹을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누룩은 죄와 부패한 옛 생활을 상징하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결국 무, 무교병을 먹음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있었던 과거의 죄악된 모습과 습관을 떠올리고 그들이 당했던 그 압박과 고통을 기억하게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것을 통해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를 깨닫게, 깨닫게 하려 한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이에 유월절이 지난 다음 날부터 누룩을 넣지 않는 무교병을 칠 일 동안 먹어야 했습니다. 유월절과 무교절은, 무교절이 동일한 주간에 같이 진행되어졌는데 유월절은 단 하루만 지키고 나머지는 무교절로 지켰기에 동일한 절기로 취급했습니다. 또 무교병이 고난의 떡으로 불려졌는데 당시 상황을 기억하게 하기 위해 불려진 것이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지난 주일에 지난 주일 말씀을 통해 들었듯이 고난 속에는 숨겨진 축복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고난 속에 나타난 축복이 있는데 바로 구원의 은혜였습니다. 때문에 무교병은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은 고난을 기억하는 것 이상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되새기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결국 유월절과 무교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을 상징하는 것인 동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기념하는 날로 지켜졌습니다. 또한 유월절 예물의 고기를 아침까지 두지 말고 먹어야 했는데 이것은 아침까지 둠으로써 거룩한 유월절 제물인 고기가 아무렇게나 방치되어 더럽혀지는 것을 방지하려는 데 목적이 있었다는, 있었습니다.
그러나 주, 보다 중요한 것은 유월절 밤에 먹는 소와 양의 고기는 출애굽 당시 이스라엘 백성의 구원을 위해, 위한 피의 예식을 위해 죽임당한 어린 양을 상징하는 예물이었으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조금이라도 육전, 육적인 배부름을 위해 남겨놓거나 또한 규정된 날, 날에 풍성하게 모두 먹지 않음으로써 하나님의 구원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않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것을 먹을 때에는 구워 먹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출애굽기 십이 장 팔 절과 구 절에 기록된 말씀으로 날로 먹거나 끓여 먹는 것을 금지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요리 방법은 어린 양을 불에 굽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출애굽의, 출애굽의 급한 상황에서 유월절에 희생된 고기를 요리하고 먹기 간편하도록 하기 위한 방법이기도 했습니다. 또 이것을 먹은 후에 모세는 장막으로 돌아갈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여기서 언급하고 있는 장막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하는 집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유월절을 지내기 위해 중앙 성소 부근에 마련된 임시 거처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자신의 집을 떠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 제사를, 제사 후 나머지 육 일 동안은 장막에서 무교병을 먹고 제칠 일째 다시 성회로 모일 때까지 머무를 임시 거처를 마련해 두었던 것입니다. 절기 마지막 날에도 하나님의 성회로 모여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과 그들의 마음을 다시 살피고 다짐하게 했습니다. 이렇듯 유월절은 하나님의 백성이, 백성의 신분으로 삶을 살아가는 새 출발이며 구원임이 오직 하나님께로만 말미암는다는 고백이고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영광을 드리는 예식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것과 같이 우리 역시 동일한 구원의 은혜를 받은 자들입니다. 우리의 죄를 사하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유월절 어린 양이 되어주셔서 구약시대 유월절이 가지는 모든 의미들을 동일하게 누릴 수 있게 해 주셨습니다. 때문에 유월절은 단순히 이스라엘의 절기로만 지켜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이 함께 지키며 나아가는 절기입니다. 비록 우리는 유월절을 유대인들과 똑같은 규례로 지키는 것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이 유월절을 값, 갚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는 날로 지킬 수 있어야 합니다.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죽음에서 건져주신 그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를 기억하며 구원해 주심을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구원받은 것에 감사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삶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기에 부족함이 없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이 베푸신 그 사랑에 감사함으로 나, 나를 향한 주님의 크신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고 그 삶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합, 확장되어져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